안녕하세요. 필로소피입니다. 오늘은 딥시크 R1 추론 모델이 이제 나왔다고 해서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해볼 건데요. 구글에서 딥시크를 검색하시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딥시크 사이트가 보이실 겁니다. 딥시크 R1이 지금 사용이 가능하고 오픈소스로 이제 쓸 수 있다. 그리고 오픈AI의 모델 O1과 이제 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웹이나 앱이나 API 다 쓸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 Get DeepSeek app을 누르시면 이제 핸드폰에서도 이 딥시크를 쓰실 수 있고요. 이 API 플랫폼을 누르면 이제 API로 쓰실 수 있도록 뭐 API 키도 만들 수 있고요. 여기서 충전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API 사용하는 방법은 올려드렸습니다. 그걸 한번 보시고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Start Now로 들어가시면 이제 대화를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Deep Think를 누르면 이제 추론 모델 Use DeepSeek R1, 그래서 R1이 이제 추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reasoning이 필요한 문제들을 풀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R1을 쓸 수 있습니다. 현재 서치 누르면 이제 인터넷에서 정보를 갖고 와서 답을 주는 서치고요. 저희는 지금 R1을 써볼 거니까 이렇게 R1을 눌러보시면 되고, 제가 이렇게 대화를 먼저 나눠봤는데요. 이제 R1 모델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한번 내려와 보자면 제가 스크린샷을 두 개를 보여줬는데, 하나는 이 R1 모델의 이제 API 비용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딥시크 R1과 O1, 오픈AI O1을 비교하는 이 내용을 이제 같이 보여주고, 이 R1 모델이 얼마나 뛰어난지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R1이 스스로 12초 동안 생각을 하면서 답을 줬습니다. 이 두 파일을 보니 딥시크 R1 모델에 대한 정보와 가격 그리고 성능 비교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답이 아니에요. 12초 동안 이 부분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AI 모델이 생각을 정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진한 하얀색으로 나온 이 부분이 답변이고, 12초 동안 이렇게 어떻게 답을 할지 스스로 reasoning을 하는 거죠. 그래서 추론을 하고 이렇게 종합하자면 이렇게 생각 거의 뭐 답변 수준의 추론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답변은 더 구체적이죠. 그래서 딥시크 R1 성능 우수성, 벤치마크, 뭐 다분야 학문적 이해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작업 같은 이런 분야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준다. 그리고 API 비용이 경제적이다. 그래서 타 AI 비해서 뭐 5분의 1, 10분의 1 수준이다. 종합평가까지 쭉 나오고요. 그래서 지금 환율 정보를 제가 줬어요. 지금 환율이 1달러에 1437원이다. 그래서 API 비용을 원화로 환산해서 쉽게 설명을 해달라 하니까 이렇게 쭉 또 추론을 합니다. 7초 동안 하면서 API 비용 원화 환산, cache hit는 약 201원, cache miss는 790원, 출력 토큰은 100만 토큰당 3150원, 이런 식으로 답을 주고요. 그래서 제가 cache hit, cache miss에 대해서도 설명해달라. 그리고 100만 토큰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잡히니까 쉽게 예시를 들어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9초 동안 또 cache hit와 cache miss란 용어가를 처음 들어본다. Cache hit는 뭔가 성공적으로 처리된 걸 말하는 건가? 미스는 실패한 거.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추론을 하면서 이 답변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cache hit와 cache miss. 캐시란 자주 쓰는 물건을 책상 서랍에 미리 넣어두는 거. 그래서 서랍에서 물건을 바로 꺼냈을 때 cache hit, miss는 서랍에 없어서 먼 곳에서 물건을 가져올 때. 그러니까 캐시라는 것은 우리가 잠깐 저장해 놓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저장된 게 있을 때는 cache hit, 없을 땐 cache miss라는 거고요. 당연히 cache hit일 때는 이전에 처리한 데이터를 재사용하기 때문에 비용이 덜 들고요. 100만 토큰은 A4 용지 700에서 800장 분량, 약 75만 달러래요. 그러니까 해리포터 시리즈의 1에서 3권 분량, 중형기업의 월간 보고서 10년치. 이게 한 3,000원 정도라는 거죠. API 비용으로 치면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고, 위 내용을 블로그에 올릴 수 있도록 설득력 있게 써달라고 하니까 7초 동안 오늘날 AI 기술의 발전은 놀라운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답변이 아니에요. 생각을 하는 거죠. 추론 모델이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왜 딥시크 R1인가, 벤치마크 압도적 성능, 경쟁사 대비 80% 저렴한 API 비용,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종합평가까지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하게 한번 써봤는데, 사실은 이 추론 모델의 장점은 뭐 수학, 코딩, 뭐 물리학 이런 분야에 있죠. 그래서 그런 분야를 쓸 때 장점이 도드라지는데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조금 제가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쭉 간단하게 한번 이런저런 질문을 해봤는데요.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코리올리 효과를 수학적으로 유도하고 북반구에서 자유낙하하는 물체가 동쪽으로 편향되는 현상을 계산으로 증명하시오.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조금 더 걸렸죠. 아까 우리가 질문한 것보다 이 질문에 답을 할 때는 더 시간이 걸렸습니다. 59초 동안 좋아. 코리올리 효과를 수학적으로 유도하고 북반구에서 자유낙하하는 물체가 동쪽으로 편향되는 현상을 계산으로 증명해야 해. 이러면서 생각을 한 거예요. 59초 동안. 근데 <laughs> 굉장히 이 생각하는 게 증명을 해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구체적이고 깁니다. 이게 답변이 아니에요. 좀 놀라울 정도로 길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답을 쭉 줬습니다. 그래서 초등학생도 알기 쉽게 설명을 해달라 하니까 이렇게 또 생각하는데 이번에는 좀 영어로 생각하는 부분이 나왔고, 물체가 떨어질 때 동쪽으로 살짝 밀리는 이유는 지구가 돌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현상을 코리올리 효과라고 해요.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 볼게요. 지구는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높은 곳에서 공을 떨어뜨리면 왜 북반구에서만 이럴까요? 지구 모양과 자전 방향 때문에 북반구에서는 동쪽으로, 남반구에서는 서쪽으로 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핵심 정리. 지구가 돌아서 떨어지는 물체는 동쪽으로 살짝 밀려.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떨어지는 물체, 그러니까 무언가를 위해서 떨어뜨리면 지구가 돌고 있기 때문에 북반구에서는 동쪽으로 살짝 밀린다는 얘기죠. 남반구에서는 반대고요. 이게 마치 회전목마에서 돌 때 공은 회전 방향으로 살짝 떨어진다. 뭐 이거와 비슷하고 지구도 커다란 메리고라운드, 회전목마와 비슷하다. 그래서 같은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쉽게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뭐 이제 조금 더 뭐 상대성 이론, 그래서 GPS 위성의 상대론적 시간 보정 뭐 이런 것도 물어보니까 보세요. 이렇게 길게 생각을 하고 또 답을 줍니다. 그래서 결론. GPS는 상대론적 시간 보정 없이는 정확한 위치 측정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다른 것도 뭐 양자역학에 대한 개념 뭐 물어보니까 이렇게 길게 답을 주고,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을 해달라고 하니까 생각을 7초 동안 하고 이렇게 답을 줍니다. 양자역학은 아주 아주 작은 것들의 세계를 연구하는 과학이에요. 양자의 마법 두 가지. 동시에 두 곳에 있기, 멀리서도 연결되기. 그러니까 쌍둥이 인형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를 눌러도 다른 하나가 울려요. 양자 세계에선 멀리 떨어진 입자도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뭐가 특별하죠? 한 번에 모든 길을 탐험하는 거예요. 미로를 한 번에 찾는 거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의 superpower는 암호 해킹 불가. 양자 암호로 비밀을 지킬 수 있고 정확한 날씨를 순식간에 예측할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줬고요. 뭐 조금 더 예시를 들어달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더 쉽고 재밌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R1 모델을 간단하게 써봤는데요. 한국어도 굉장히 잘하고 특히 수학, 코딩, 물리 이런 분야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 그래서 현재는 딥시크에서 비용을 안 내고 이렇게 써볼 수 있으니까요. 뭐 코드를 만들어 보셔도 좋고 이런 뭐 수학적인 물리학적인 부분을 물어보셔도 되고 꼭 이런 게 아니더라도 간단한 질문이라도 해보시면 이제 추론을 하고 생각을 하고 답을 주기 때문에 답변의 퀄리티가 높다는 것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시면서 여러 AI에 대한 경험도 늘리시고 공부도 해보시다 보면 추후에 이런 지식을 쓸 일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